사리불이야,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전토는 것처럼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원불이 계시느니라. 이러한 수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광장선상으로 두루 삼천대천세 미치도록 법을 설하시느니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지 모든 부처님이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고 하시느니라. 이제 여기에 보면은 육방제불을 들어서 이제 앞에 그렇게 부처님께서 아미타불께서 여기에서 서쪽으로 여기라고 하는 말은 원래 부처님께서 이 아미타경 설할 때 기원정사에서 서쪽으로 볼 수도 있지만 또 여기 지금 여기 설하는 이 자리, 이 경을 읽는 이 자리에서 서쪽으로 10만 국토를 얘기할 수 있다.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 국토를 지나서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는데 거기에는 아미타불이 지금도 법을 설하느니라. 이것은 꼭 외우라 그랬죠? 그건 꼭 외워야 된다. 죽을 때 숨이 딸깍딸깍 할 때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 국토를 지나 극락세계가 있느니라. 거기에는 아미타불이 지금도 법을 설하고 있느니라. 임종하는 사람들한테 그것이 임종법문이라. 숨이 넘어가는 임종하는 사람들한테 나무아미타불 부르라 하면서 아무계시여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 국토를 지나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느니라. 거기에는 지금도 아미타불이 법을 설하고 있느니라. 그리로 가십시오. 그럼 그게 임종법문이야. 아시겠어요? 또 여러분들도 외우고 가야 돼요.
요거는 꼭 외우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뭐 오늘은 이제 그렇고 더 하면은 이제 다 도망가 버릴 거니까 다음에 백중날 할까? 요거는 딱 외워야 된다. 요거는 몇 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이 얘기를 이제 현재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가 어떤 세계냐? 그리고 그 세계에 어떤 부처님이 어떤 법을 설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지금까지 얘기한 거예요. 거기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렇게 이제 얘기해서 이것을 아미타불을 부르면 반드시 간다. 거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이지. 믿어야 돼. 안 믿으면 소용없어요. 종교라는 것은 믿지 않으면 종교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종교의 시작은 뭐냐? 믿음으로부터 시작. 기독교 믿는 사람은 예수 믿어 천당 가라고 막 그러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와서 안 닿잖아요. 예수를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은 믿는 것이고 안 믿는 사람은 없다고 믿는 사람은 안 믿는 거라. 극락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는 사람은 할 수 없어. 믿어서 자기가 가기를 발원해야 이 세계는 갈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설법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중생들이 안 믿어. 여러분들이 지금 긴가민가하고 그냥 반신반의 하듯이 잘 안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육방의 재불을 다 세워서 38분의 부처님을 다 내세워가지고 그 38분의 육방의 부처님들이 각각 거기에는 확실히 있습니다. 옳소 하고 육방재불이 증명을 한다. 증명을 해. 정인이 돼. 육방재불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동방에는 아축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불이 계시면서 이러한 세계의 광양설상으로 법을 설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하시는 이경을 믿어라. 아미타경의 이름이 뭐라 그랬습니까? 원래 이름이 제불혼념경이라 그랬죠. 제불혼념경. 모든 부처님이 혼념하시는, 호라는 것은 보호한다는 것, 염이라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 보호하고 기억하고 하는 경이 모든 부처님의 부처님의 텍스트가 뭐냐? 부처님들이, 모든 부처님들이 지키고 보호하는 경이 뭐냐? 또 아미타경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한문으로 제불혼명경이라고 나와요. 경전에. 한문으로 제불혼명경이 나오잖아요. 제불혼명경. 이 아미타경의 본래 이름은 제불혼명경이에요. 그러나 모든 부처님의 텍스트니까, 응? 이거는 우리는 뭐 텍스트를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해야 되겠지. 우리들의 경전이 해야 돼. 모든 부처님의 이 교과서니까. 모든 부처님이 이 교과서를 뭐를 삼느냐? 아미타경 삼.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이고, 저 스님 그냥 정토하기 때문에, 그런다 그러지만, 내 얘기가 아니에요. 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경에 나오는 얘기. 이상한 중생들이 경전의 말씀은 믿지 않아요. 조사의 말만 믿지 경전의 말씀은 믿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조사교지 그게 불교가 아니야. 부처님의 말씀을 믿어야 불교지. 불교는 뭐냐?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는 것이 불교라. 그런데 조사의 말은 믿으면서 경전의 말을 안 믿어. 그래서 이제 하도 안 믿으니까 부처님이 다 설법을 해도 하도 안 믿으니까 아유, 이 중생을 어찌할꼬, 내 말을 안 믿으니까 동서남북 상하에 있는 제불의 부처님들이 참 38분이 몸을 놔두어 가지고 그냥 아, 지금 설법하는 것이 옳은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 국토를 지나간 곳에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는데 그곳에 아미타불이 현재도 설법을 하고 계시다. 그것을 믿어라. 왜 믿어야 되느냐? 이 경은 모든 부처님이 다 이 경을 교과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믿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이제 쭉 47페이지까지 가요. 건너뛰고.
버려야 지하여 이 경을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경이라고 하는 줄 아는가. 사례버려야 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듣고 받아지니거나 혹은 제불의 명호를 들은 이와 같은 사람들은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어 모두가 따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이여 그대들은 마땅히 모두 내 말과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 만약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의 세계에 가서 나기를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혹은 장차 발원하는 모든 사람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을 지위를 얻을 것이며 그 국토에 이미 났거나 지금 나거나 혹은 장차 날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이여 모든 남자 선여인들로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마땅히 저국 떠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그래서 이제 사리불이여 어찌하여 이 경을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는 제불 호념경이라고 하는 줄 아는가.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법문을 듣고 듣거나 이 경을 또 받아가지고 가지고 자기가 몸에 지니거나 혹은 제불의 명호를 들은 이와 같은. 그래 여러분들이 이 산림법회 아미타경 산림법회에 와서 법문을 듣고 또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오늘 요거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 받아 지녀라 그랬습니다. 집에 가서 가져가서 집에 가서 경을 읽으세요. 받아 지니거나 혹은 제불의 명호를, 부처님의 명호를 듣거나 이와 같은 사람들은 모든 부처님께서 항상 혼념해 항상 지켜준다. 여러분들이 아미타경의 법문을 듣거나 아미타경을 몸에 지니거나 또 부처님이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면은 모든 부처님이 항상 여러분 곁을 지켜줘. 떡 넘어지려고 하다가도 그냥 탁 받쳐준다. 미끄러지려고 하다가 탁 받쳐준다. 앞으로 쿵 넘어지려고 하다가 뒤로 턱 넘어져. 앞으로 쿵 넘어지면 머리 찍어서 그냥 뇌진탕 받는데 뒤로 넘어지면 덜하다. 이렇게 항상 받쳐주고 있어요. 항상 어린애가 그냥 어디 가는가 하고 어머니가 늘 보살피듯이 아미타불이 늘 여러분들 곁에 따라다니면서 살펴주고 있어요. 차 운전하다가도 접촉사고 날 것 같은데 물러나지 혼념하여 모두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는 것은 뭐냐? 신심이에요. 믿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여러 가지 어렵게 해석하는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원래 원어가 신심이야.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에서 물러나지 않는다. 의심을 가지지 않는다. 극락세계가 있나 없나 의심을 가지지 않아. 여기에 딱 천도하면은 반드시 우리 조상이 여와서 응복하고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고 그 국토에 이미 나기를 발원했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아직 발원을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앞으로 발원하는 사람은 이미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그 국토에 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48페이지 마지막 줄. 사리불이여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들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듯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시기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참으로 어렵고 희유한 일을 능히 하셔도다. 시대가
견해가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수명이 흐린 사바세계의 오탁악세에서 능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모든 중생을 위해 일체 세간 사람들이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셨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이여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내가 이 오탁악세에서 가전고행 끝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일체 세간 사람들을 위해 이와 같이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 여마치시니 사리불을 비롯한 모든 비구들과 일체 세간의 천인들과 사람 아수라 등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믿고 받아 지니면서 예배하고 물러갔다. 나 아미
이제 이 법문을 누가 했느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서 설했다. 그래서 이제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듯이 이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아미타불을 칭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재물이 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아미타불에 대한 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사바세계 중생들이 모르고 지냈는데 죽으면 어디 갈지 몰랐는데 갈 곳이 생겼다. 그래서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참으로 어렵고 희화한 일을 능히 하셨다. 오탁악세, 시대가 흐리고 견해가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수명이 흐린 이 오탁악세에서 능히 믿음을 얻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모든 중생을 위해 일체 세간 사람들이 참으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셨다. 난신지법이라고. 이렇게 설법을 해도 안 믿는단 말이에요. 안 믿어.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 난신지법이다. 참으로 이와 같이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여러분들이 아미타경 법문을 듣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야. 반야심경, 금강경, 화엄경 뭐 다 하는 데는 있어도 아미타경 하는 데는 없어요. 아미타경 산림법회는 지금 정토사뿐이야. 이걸 몇 년째 하느냐? 43년째 하는 거야. 43년째. 이 법문을 듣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희유한, 여기에 모신 영가들도 참으로 어렵고 희유한 법문을 듣게 되었다 하는 얘기로서 하니까 의심이 가면은 아, 아미타경 끄트머리에 난신지법이다. 참으로 믿기 어려운 법이 이 극락세계에 대한 얘기고 아미타불에 대한 법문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믿기 싫더라도 몸이 아프면 약을 먹어야 되듯이, 약 먹기 싫더라도 약을 먹어야 되듯이 믿기 싫더라도 믿으시면은 우리 신도회장처럼 다 저 세상 가면 이제 알 거야.
원이 자공덕 보법의 일체 아등여 중생 방생은하구 공연무장수
개공성불.